안녕하세요, 리뷰베어입니다. 오늘은 백종원님의 3대 천왕의 짬뽕으로 나왔던 곳에 왔습니다. 본점은 부산 진구에 있는데 저는 명지국제신도시 쪽으로 왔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본점은 아버지가 운영하시고 명지국제신도시 쪽은 아드님이 운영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방문해서 맛은 봤었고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이 되겠네요. 주차는 상가 지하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문이긴 하지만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아무튼 상가 A의 가 A 문으로 들어가서 엘베를 타고 지하 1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전에 왔을 때 봤을 때는 1층으로 보였었는데 이번에 보니 지하 1층이었네요. 도착했습니다. 오늘 리뷰할 곳은 복성입니다. 들어가 봅니다. 손님들이 계셔서 내부를 찍지는 못했지만 13개 정도의 테이블이 있습니다. 간이룸식의 공간이 있어서 저는 당연히 그쪽으로 갔습니다. 왜냐면 저는 MBTI를 측정해보니 I 성향이더라고요. 숨어야지 영상 찍기가 편하거든요. <laughs> 이런 걸 보면 유튜브 하고 있는 것도 제 스스로가 신기합니다. 간이룸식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중간 문을 열고 닫게 되어 있기 때문인데 오늘은 문을 닫지 않았네요. 메뉴입니다. 저희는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 우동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기본찬은 단무지, 양파, 춘장입니다. 이곳은 테이블에 미리 세팅이 되어 있어서 마음에 드네요. 랩핑되어 있는 비닐을 뜯고 나서 식초를 뿌려줍니다. 나왔습니다. 해물우동 9,000원, 해물짬뽕 9,000원, 짜장면 6,000원. 짬뽕을 보면 해산물이 가득입니다. 껍데기로 무장하고 있는 새우나 꽃게는 없지만 오징어인지 한치로 보이는 해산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칵테일 새우가 많이 있어서 까서 먹지 않아도 새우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 다음은 영상 촬영을 위해서 억지로 주문한 우동입니다. 그런데 우동에도 장난 아니게 오징어인지 한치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국물 맛을 봅니다. 어라? 짬뽕 맛집으로 알고 왔는데 우동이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정말 맛있습니다. 면 식감은 어떨까요? 와, 완전 내 스타일. 살짝 퍼진 듯한 면에 국물의 간이 쏙쏙 배어있네요. 거기다가 오징어인지 한치인지 부드러운 해산물을 곁들이니 맛의 풍미가 배가 됩니다. 나는 분명 짬뽕을 먹으러 왔는데 왜 우동을 계속 흡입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우동 맛이네요. 어느 정도 먹다가 와이프의 짬뽕과 저의 우동을 바꿔 먹어봅니다. 와이프가 나름대로 많이 먹었다고 했는데도 이 정도로 많이 남았네요. 양도 많습니다. 이제 딸아이를 위해서 주문한 짜장면인데요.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면이 퍼지지 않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짜장면도 맛있네요. 면이 생각보다 퍼지지 않았지만 짜장 양념이 배어 있어서 정말 맛있습니다.
와, 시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면이 살아있는 것이 신기합니다. 짜장면으로 목이 맥힌다 싶을 때 짬뽕 국물을 먹으면 얼큰한 맛과 진한 해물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딸아이도 짜장면이 맛있는지 이미 짬뽕을 엄청 먹었는데도 짜장면을 제법 먹네요. 와이프랑 저도 짜장면은 웬만하면 안 시켜 먹는 메뉴인데도 짜장면 소스까지 숟가락으로 퍼먹고 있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실 3대 천왕에서 짬뽕 맛집으로 나온 곳이라서 짬뽕으로 리뷰하려고 했었는데요. 우동과 짜장면 맛집으로 리뷰해도 될 만큼 우동과 짜장면도 맛있네요. 복성의 맛이 변했다는 평가도 많이 있던데 제가 복성에서 먹어본 것은 두 번째라서 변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 맛은 모르겠지만 변했다는 맛이 이 정도면 예전에는 얼마나 더 맛있었을지 궁금하네요. 해물맛 베이스의 짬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